아이, 운영자한테 낚였어, 운영자한테. 아니 진짜 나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왜 저렇게 떴지 근데? 어?
펄떡펄떡.
여러분들 근데 큰일 났어. 요즘 <laughs> 구독자가 빠져나가고 있어. 이유는 모르겠거든? 갑자기 구독자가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한 일주일 전에 856이었거든? 근데 지금 855로 떨어졌어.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구독 안 돼 있으면. 예. 부캐 있으면 부캐로 구독 좀 눌러줘. 10,000명 찍어보자. 일단은 받아볼까? 자, 이걸로 주네? 루나로? Create partner package. 루나로 받았습니다. 루나로. 이번 이벤트가 그냥 루나 바로 써서 돌리는 거. 아, 루나를 써서 돌리는 거구나. 그러면 이 4,000개는 저걸로 가자. 자, GM 개굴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마피아 42입니다. 봄을 맞이한 42시티의 새로운 예술이 바람이 불어오고 있다는데요. 신규 이벤트 봄맞이 예술대 제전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서 확인해보세요. 자, 5월 22일까지예요. 이게 신스킨인가 보다. 와, 야, 마술사 이쁘다. 이거 뽑아야겠다, 마술사는. 자, 예술품 교환 이벤트 앤티크 상인 마술사를 통해 예술품을 교환하고 아이템을 획득하세요. 이제 게임 몇 판 하면 이런 거 받아. 그리고 이런 거 팔 수도 있어. 랭크게임, 일반 게임 등에서 승리하거나 엽서를 보낼 때 일정 확률로 예술품을 획득할 수 있다. 일일 획득 한도 초과 상태일 경우 일반 게임으로는 예술품을 더 획득할 수 없습니다. 아, 획초 아시죠? 이제 획초가 되시면 더 이상 획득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앤티크 상인 마술사를 통해 예술품을 제공 증서로 교환하세요. 예술품을 기증할 때에는 수집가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컨셉을 통일해 주세요. 힌트, 같은 회차의 출품작이나 공통점이 있는 작품, 연관이 있는 직업끼리 모아보세요. 제공 증서를 많이 모을수록 명예의 정당 순위가 올라갑니다. 난 이거 순위에 들어본 적 없습니다. 나 이런 이벤트는 잘 안 하는 편이라서. 제공 증서를 사용해도 랭킹이 떨어지지 않으니 안심하세요. 제공 증서는 앤티크 상인 마술사를 통해 앤티크 상자와 교환할 수 있습니다. 앤티크 상자에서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적절한 예술품이 없다면 경매 기능을 이용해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이 예술품이 필요 없어. 그러면 경매에 올려서 그렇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입찰을 위해서는 앤티크 코인이 필요합니다. 앤티크 코인은 컬렉션을 등록하거나 예술품을 교환하면 얻을 수 있어요. 평균 시세의 3배 가격으로 입찰하면 더 이상 높은 가격으로 입찰할 수 없기에 즉시 낙찰됩니다. 예술품과 제공 증서는 이벤트 기간에만 교환할 수 있습니다. 기간 내에 꼭 교환해주세요. 뭐 아까 똑같은 말이지. 뭐 어쩌고 저쩌고. 이거 스킨 도굴꾼하고 마술사. 마술사는 이쁜데 도굴꾼은 잘 모르겠네. 아니 여러분들 그거 알아? 저 곧 있으면 도굴꾼 <laughs> 6T 강화하잖아. 도굴꾼 카드 다 모았어. 부계정에 있는 도굴꾼을 본계정에만 옮기면 되거든. 누블도 모으고. 아 근데 다 모았는데 도굴꾼 후극강이 나왔어.
아, 참네. 신규 패키지 추가. 자, 이거 고딕 컬렉션, 르네상스 컬렉션, 낭만주의 컬렉션. 낭만 좋지. 야, 이거 500, 3000, 6000? 밸런스 조정. 여러분들 랭게임 하는 사람은 이 밸런스 조정이 중요합니다. 저도 읽어봐야 돼요. 이번 업데이트에선 그가 지속적으로 제기되던 청부업자에 대한 일부 하향 조정을 진행하여 직업의 강력함을 다소 제한하였으며 시민팀 입장에서 불합리함을 느끼던 상황들을 수정하였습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비주류 직업인 마담과 마녀에 대한 상향 조정을 진행하였으며 사실상 무의미한 능력이었던 독심술과 유품 능력에 대해 리메이크를 진행하여 더욱 의미있게 사용될 수 있도록 수정하였습니다. 짐승인간이 버프가 안됐네. 마담이 버프가 됐어요. 마녀하고 마담. 마담은 쓸만했는데 은근. 마담이 버프 됐어? 일단 보자. 자, 청부업자가 추가된 이후 효과적으로 시민팀의 직업 공개를 억제하여 새로운 패턴의 게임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였으나 지나치게 강력하다는 건의가 많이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의사가 첫날 힐에 성공하여 8명이 되는 경우 오히려 시민팀이 불리해지는, 맞아. 다소 불리한 상황이 만들어지는 등 몇 가지 상황에서 어색함이 야기하였습니다. 청부업자는 능력을 다소 하향하였습니다. 다소예요. 그냥 하향이 아니고 다소 하향입니다. 하향이 조금 쉬게 됐다는 거예요. 두 번째 밤부터 경찰 계열 직업이 아닌 비공개 시민 2명을 지목하여 직업을 맞출 경우 둘 다 암살한다. 이게 원래 그거죠. 자, 변경된 청부업자. 두 번째 밤부터 경찰 계열 직업과 공개적으로 능력에 사용된 대상을 제외한 시민 2명을 지목하여 직업을 맞출 경우 둘 다 암살한다. 마피아를 지목할 경우 접선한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의사한테 힐을 받거나 아니면 그 성직자가 아닌 성직자가 부활시킨 대상, 그런 사람들을 못 선다는 거예요. 너프가 됐어도 그래도 청부업자는 좋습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써본 적은 없는데 그래도 좋아. 이거 인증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무튼 자, 마담. 아, 현혹만 저거 버프된 거야? 마담 그 자체가 아니고. 아이, 나 현혹 없어. 자, 기존에는 유혹한 대상이 밤이 되기 전까지 채팅을 할 수 없게 만든다는데 변경된 현혹은 유혹한 대상이 다음날 납치되기 전까지 채팅을 못 친다고? 뭐 어떻게 그러면? 밤 동안이지. 아, 낮에 채팅을 못 치는 게, 낮이 되기 전까지구나. 아, 나 깜짝 놀랐네. 나는 그 다음날에, 낮에도 채팅을 못 치는 줄 알았어. 아, 그러면 말이 안 되지. 아니, 어차피 밤에 채팅 못 치잖아. 영매가 아닌 이상. 영매하고 연인 빼고는 그건 채팅 어차피 의미가 없습니다. 확성도 못 치나? 아, 확성기랑 유언이 막힌다고? 그러면 또 좋다. 아, 그러면 또 현혹이 또 좋네. 아, 난 다음날 낮까지 채팅을 못 치는 줄 알았어. 그건 조금 말이 안 되긴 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잘못 봤어. 자, 마녀. 자, 저주는 다음날 낮이 완전히 종료될 때까지 저주가 유지됩니다. 아, 이것도 망각이 있어야 되구나. 저주받은 플레이어가 자신이 저주받은 사실을 알지 못한다.
자, 변경. 저주받은 플레이어가 자신의 저주받은 사실을 알지 못하며 밤이 종료될 때 저주가 걸린다. 아, 그러니까 망각 같은 경우는 이제 1초의 저주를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10초의 저주하든 20초의 저주하든 그 저주 걸린 대상은 밤이 종료될 때 저주가 걸린다는 거야. 야, 이거 좋네. 이거는 좋아. 근데 망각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저 망각 없습니다. 망각 뽑아라 이거야. 마녀 이거 한번 써보고 싶지? 그럼 망각 뽑아. 이런 소리입니다. 망각이 그만큼 좋아졌다는 거예요. 자, 독심술. 독심술. 자, 독심술은 극히 예외적인 상황 및 직업을 제외하고는 사실상 유효하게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맞아. 솔직히 내가 이거 자투해도 사람들이 투표 많이 안 해. 그래가지고 이거 조금 패치 잘 된 것 같아. 이에 따라 능력 자체를 리메이크하여 더욱 다양한 상황에 활용할 수 있는 능력으로 수정하였습니다. 독심술 기존은 자신에게 투표한 플레이를 알 수 있다. 그리고 변경된 독심술은 투표 상황을 끝까지 지켜볼 수 있다. 원래 그 투표하면 체크되다가 한 5초 뒤에 사라지거든? 사라져가지고 이제 안 보이는 상태에서 투표를 해야 돼. 거기서 이제 마피아들이 투표를 바꾸겠지, 계속. 근데 이제 투표 상황을 끝까지 지켜볼 수 있다는 거야. 이거 좋죠? 예.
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
자, 시작합시다. 그리고 7성불 해봐. 4일 한번 더 가자. 그리고 유품. 기존의 유품은 처형당할 때 직업이 공개되는 장점이 있었지만 시민팀이 처형당한 상황 자체가 이미 불리한 상황이라 유효하게 사용되기 힘들었습니다. 이제 마피아로부터의 처형을 포함하여 언제든 사망할 경우 직업이 공개되도록 변경되나 다수의 유저가 유품을 보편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유품 발동 여부를 통한 마피아 추리 등의 남용을 막기 위하여 게임상에서 한 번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투표로 죽을 경우 자신의 직업을 모든 플레이어에게 공개가 됐는데 이제는 투표가 아닌 게임에서 유품이 발동되지 않았을 경우 사망 시 자신의 직업을 모든 플레이어에게 공개한다. 그 소리예요. 만약에 첫날에 내가 유품인데 내가 죽었어. 그러면 그 유품 판사다 뭐 이런 식으로 뜨는 거야. 유품 터졌습니다. <laughs> 아니, 하지만 또 다른 유품이 있으면 그 사람은 유품이 안 뜬다는 거야. 일회용이야. 한 번밖에 안 뜬다는 거야. 도주랑 똑같다고 하면 돼, 도주. 아, 유품 판사 써볼만 한데. 그러면 그래도 좋은 거 봤습니다. 유품 터졌어요. 뭐야 이거는? 능력 사용 표식 추가. 뭐야 이거?
왜 마피아인데 의사로 돼 있어? 의사가 얘한테 힐을 했다는 건가? 의사의 치료, 성직자의 소생, 기자의 취재 등 공개적으로 능력 사용이 대상이 된 플레이어에게 표식이 추가됩니다. 아, 도둑, 사기꾼, 용병 등의 능력을 표시하는 기존 아이콘 위치가 변경됩니다. 유효 공갈 등의 능력에 영향을 받고 있음을 알리는 신규 표식이 추가됩니다. 그런 게 추가된답니다. 이거는 힐 받았다는 거고, 이거는 기자 취재가 됐다는 거고, 이거는, 이거 뭐야? 건빵 같은 게 있는데? 이거 그 군인 그건가? 그러니까 군인 인증됐다는 거잖아, 그지? 자, 게임 모드 로테이션. 아, 화가 모드가 출시됐습니다. 이번에는 화가 모드. 화가 모드 재밌어. 화가 모드도 나중에 기회 되면 시참 한번 해봅시다. 이건 뭐야? 자, 확률. 자, 화가 마피아 모드. 사생대회가 열렸어요, 여러분들. 상금이 어마어마해요, 사생대회. 그림 좀 그린다 싶으면 그냥 참가해봐. 우승하면 또 이거 상금이 어마어마해. 진짜 많이 주던데? 나 그림 아예 못 그리거든? 근데 상금 보고 참여할까? <laughs> 고민이 되더라고, 고민이. 아니, 나도 그거 그거 뭐 태블릿? 태블릿인가? 뭐 그런 걸로 그림 그려서 하고 싶은데 그거 살 여력도 없고, 그거 산다고 해서 상금을 받는 것도 아니잖아. 그거 뭐 사가지고 이거 사생대회 참가하겠다고 사는 거는 좀 그렇고, 전 참가상이라도 받으려고요. 어쨌든 간에 도전하면 좋아. 참가상 받으려고 참가했는데 운 좋게 우승해봐. 그럼 상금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거야. 상금이 얼마지? 정확히? 정확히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이거 뭐야? 오, 화구 세트. 아, 이거 사는 거야? 상점 판매 4회 한정 구매 가능? 오, 이거 파는 거구나. 살 수 있으면 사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오, 이따 상점에서 봐보자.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네. 아, 이거 옛날 거야? 잠깐만. 에이, 2019년 거였. 아, 뭐야, 왜 이게 들어가져 있어? 어쩐지 이상하더라. <laughs> 화구 세트 없어요, 여러분들. 아, 저거 옛날 건데 나도 낚였다. 아니, 나도 몰랐어. 아이, 뭐 하는 거야. 아이, 운영자한테 낚였어, 운영자한테. 아니, 진짜 나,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왜 저렇게 떴지, 근데?
펄떡펄떡.
아이고, 주기가 또 3,000원을 후원했습니다. 아이고.